되게 고소한.
안녕하세요. 이든컨설팅입니다. 지난번에는 아스팔트 싱글을 붙이기 전에 어떤 작업을 해야 되는지 보여드렸습니다. 미리 방수포를 깔아놓고 그리고 필요한 자재들을 준비해 놓는 그런 작업이었죠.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아스팔트 싱글을 지붕에 설치하는 까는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좀 위험한 작업입니다. 그래서 저희 작업자도 몸에 밧줄을 묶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밧줄을 팽팽하게 묶기보다는 이렇게 허리에 묶어서 심리적인 안정 정도만을 도모하는 그런 역할밖에 못해요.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작업이니까 꼭 직접 하지 마시고 전문업체에 의뢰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스팔트 싱글을 붙일 때 보통 본드를 발라서 고정시키는 방식으로 하지만 아스팔트 싱글 자체가 아스팔트 재질로 햇빛을 받으면 딱 고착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크게 이렇게 바람에 불어서 떨어지는 그런 일은 없지만 그래도 여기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저희는 나사로 고정시켜 나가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나사 자국은 또 다른 싱글로 덮이니까 이렇게 누수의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스팔트 싱글을 깔 때는 기술적으로 어려운 게 없습니다. 저렇게 톱니바퀴 모양 부분을 엇갈려서 이렇게 깔아나가는 그런 일련의 작업들이 계속 진행되고요. 이 커터칼로 이게 재단이 가능하니까 끝부분에, 그러니까 이 지붕의 끝부분에서는 칼로 잘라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 아스팔트 싱글을 설치할 때 마지막 단에는 보통 빗물을 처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물엄통을, 선엄통을 이렇게 달기도 하지만 이 집은 그렇게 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밑으로 물이 떨어지면 되도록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기존에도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동일하게 그냥 싱글만 덮어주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 싱글을 깔아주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누수를 막기 위해서죠. 방수 작업을 지붕을 덮는 그런 용도로 쓰는 겁니다. 한 2mm 정도의 두께로 끈끈한 아스팔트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덮어 놓으면 빗물이 이 지붕 위로 스며들지 않고 밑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저렇게 하나하나 홈에 맞춰서 덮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물론 요 까만색 부분 보이시죠? 초록색이 아니고 까만색 부분에 본드를 칠해서 그 위에 그 싱글을 계속 덮어주는 그런 방식으로 보통 작업을 하는데, 여기는 그렇게 하지 않아도 햇빛이 워낙 잘 들어오고, 그리고 이렇게 넓은 면적이 아니라서 나사로만 고정을 시켜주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싱글용 본드가 또 따로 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한 7m 이 지붕 위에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위험하죠. 심리적으로도 좀 주눅이 듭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좀 못합니다, 이런 작업을. 근데 저희 작업자는 워낙 이런 작업을 많이 해와서 고소공포증이 없는 사람이라 이렇게 자신 있게 작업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아직 날씨가 그렇게 따뜻하지 않아서 이렇게 저희 작업자가 일하면서 굉장히 추운 날씨였는데도 워낙 작업에 집중을 하다 보면 추울 새도 없죠. 특히 이런 작업은 잘못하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항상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춥다는 생각이 안 든다고 하더라고요. 아스팔트 싱글이 최근에는 이렇게 조각조각 나오는 게 아니고 막기, 두루마기 형태로 되어 있는 것도 나오더라고요. 그걸 쭉 밀어서 깔기만 하면 되는데, 그래도 여전히 이런 식으로 톱니바퀴처럼 맞물려서 시공하는 그런 자재들을 이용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 발이 닿지 않는 그런 지붕에 이 싱글을 많이 덮죠. 가장 저렴하면서도 간편하게 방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자재입니다. 한번 깔아놓으면 제대로 시공이 되면 10년이고 20년이고 계속 방수 효과를 유지할 수 있고요. 보통 방수 페인트처럼 몇 년에 한 번씩 새로 덧칠을 해줘야 되는 그런 불편함은 없습니다. 저기 왼쪽에 보이시는 게 방수포입니다. 방수포로 미리 깔아놓은 다음에 그 위에 싱글을 덮어주는 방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허리에 줄을 달아놨는데 <laughs> 그렇게 큰 이렇게 붙들어주는 효과는 없고 그냥 심리적으로 안정만 시켜주는 역할이죠. 만약 이 지붕이 콘크리트였다 그러면 이렇게 나사를 못 박죠. 대신 요 까만 이 겉에 까만 부분에 한 7cm 정도 되는 그런 곳에 싱글용 본드를 발라서 계속 접착을 시켜나가는 그런 방식으로 할 텐데, 여기는 밑에가 샌드위치 판넬이에요. 그래서 그냥 나사로 고정을 시켜도 충분합니다. 아유, 카메라로 보는 저도 막 높은 곳이라 좀 무섭네요. 끝자리에서는 저렇게 커터칼로 재단을 해서 붙여주면 됩니다. 저 방수포와 싱글은 햇빛을 한번 받으면 딱 붙어서 떨어지질 않습니다. 거의. 그래서 몇 년이 지나도 이 방수포가 그대로 잘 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방수 효과가 굉장히 오래가는 그런 편입니다. 이렇게 작업하는 내용은 크게 어렵진 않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좀 위험한 작업이니까 이 작업을 고민하신다면 직접 하려고 하지 마시고 꼭 저희 같은 전문 업체에 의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번에는 완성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더 잘라야 되네. 더 나가야 되네. 많이
저쪽 끝에서부터 해.
응? 똑같아. 여기서부터 하나, 저기서부터 하나. 55 몇 개.